함께 읽은 시편 42편 1절 말씀 중심으로 갈망, 갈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습니다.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로 구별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로 구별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놀라운 혼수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정의입니다. 독점하지 않는 옳음입니다. 당신 좋을 대로만 하지 않겠다는 다짐입니다. 공평입니다. 언제나 똑같은 저울입니다. 기준을 쉽게 바꾸지 않겠다는 다짐입니다. 사랑입니다. 한결같은 마음의 태도입니다. 변함없는 마음으로 사랑하겠다는 다짐입니다. 긍휼입니다. 태를 찢고 나온 자식에 대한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불쌍히 여기고 아껴주겠다는 다짐입니다. 성실입니다. 당신 안에 충만한 능력에 대한 신뢰입니다. 언제나 한결같은 태도를 취하겠다는 다짐입니다. 지극히 죄 친화적이고 죄의 경향이 농후하며 죄 곧 나, 나 곧 죄이면서 지극히 작은 죄 앞에서도 정신 못 차리고 마치 노예처럼 질질 끌려다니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가 되기에는 자질이나 자격이 턱없이 부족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혼수치고는 너무나 과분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의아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그야말로 엄청난 혼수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자세들이 언제나 늘 한결같이 항상 굳게 자리를 잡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보다 고귀합니다. 아름답습니다. 믿음직스럽습니다. 하루는 포도원 주인이 품꾼들을 고용하기 위해서 시장으로 나갔습니다. 9시쯤 되었습니다. 한 데나리온씩 주기로 약속하고 품꾼들을 고용했습니다. 정오와 3시에도 똑같이 품꾼들을 고용했습니다. 5시에도 여전히 서성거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 하루 종일 하는 일도 없이 서성거리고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들은 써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주인은 그들에게도 포도원으로 들어가서 일하라고 말했습니다. 역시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드디어 고생스러웠던 하루의 일과가 모두 끝났습니다. 주인은 하루 해가 저물어가는 5시에 고용한 일꾼들로부터 시작해서 이른 아침부터 일을 시킨 일꾼들까지 차례대로 품삯을 지불해주라고 명령했습니다. 5시에 고용된 일꾼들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많은 금액이었습니다. 기뻤습니다. 이른 아침에 고용되었던 일꾼들이 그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속으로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자신들은 그들보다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들의 확신은 곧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온 사람들과 똑같이 한 데나리온만 받을 수 있었습니다. 순간 그들은 화가 났습니다. 어떻게 하루 종일 땡볕에서 고생한 자신들과 고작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일꾼들을 똑같이 대우할 수 있느냐면서 투덜거렸습니다. 주인은 그들을 불러 세웠습니다. 하루 종일 일하는 대가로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고 약속했을 때 흔쾌하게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하지 않았었느냐고 물었습니다. 나중에 고용한 사람들과도 똑같은 내용의 계약을 맺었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부담하라며 욕하지 말고 일한 대가나 받아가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맨 나중에 온 일꾼들에게도 당신들과 똑같이 주기로 정했어. 내 돈으로 내 마음대로 할 수도 없단 말이요. 내가 후한 것을 당신들은 악하게 보는 것이요 라고 말했습니다. 고용된 시간과 상관없이 똑같은 품삯을 지불하기로 결정한 것은 주인의 공의를 가리킵니다. 마음에 원하는 대로 품삯을 지불하기로 결정한 것은 주인의 권리를 가리킵니다. 나중에 고용된 일꾼을 아침 일찍 고용된 일꾼과 같이 후한 품삯을 지불하기로 결정한 것은 주인의 자비를 가리킵니다. 누구도 주인의 결정을 악하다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정죄할 수도 없습니다. 주인이 자신의 소유를 품삯으로 지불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한 것을 잘했다 못했다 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경제적인 논리로만 따진다면 투덜거리는 일꾼들의 주장이 어느 정도 타당해 보이긴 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일을 시작한 일꾼들에게는 더 주고 일이 끝나가는 해질녘이 되어서야 고용된 일꾼들에게 덜 주는 것은 누구도 부정하기 어려운 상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찍 고용된 일꾼들에게 더 주는 것이 옳다고 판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하지 않을 요량이었다고 한다면 차라리 이른 아침에 고용된 일꾼들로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고용된 일꾼들의 순으로 일당을 주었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라면 원망 섞인 말을 들을 것까지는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주인은 굳이 나중 온 일꾼들부터 일당을 지불했습니다. 먼저 온 일꾼들의 마음이 부풀어 오르게 만들었습니다. 원망 살기를 자처했습니다. 주인은 도대체 왜 그렇게 처신했을까요? 거기까지는 생각이 미치지 못했기 때문이었을까요? 사실 당시의 시대 상황에 따르면 일꾼은 노예보다 못한 존재였습니다. 가장 밑바닥 인생들이었습니다. 노예들은 주인에게 완전히 묶여 있었습니다. 주인의 재산들 가운데 일부였습니다. 주인의 의지에 생사가 걸려 있었습니다. 대신 주인에게 숙식과 관련된 일체를 제공받았습니다. 일할 수 있는 건강만 유지하게 된다면 내일까지도 보장되어 있었습니다. 일꾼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일용직이었습니다. 하루를 벌어서 하루를 사는 그야말로 힘겨운 하루살이 인생들이었습니다. 주인은 그들을 똑같이 대우해 주었습니다. 딸린 처자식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내일이면 그들을 위해서 똑같은 장터를 또다시 열 계획이었습니다. 먼저였으나 나중되고 나중이었으나 먼저 될 사람이 많을 것이다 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따르면 내일은 순서 곧 그들의 처지가 완전히 뒤바뀔 수도 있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고용되었던 일꾼이 해질녘까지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빈둥빈둥 놀 수 있었습니다. 해질녘까지 놀 수밖에 없었던 일꾼이 이른 아침부터 일자리를 찾을 수도 있었습니다. 거기다 주인은 채찍을 사정없이 휘두르는 차가운 마음의 소유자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고용할 일꾼들 하나하나의 형편과 사정까지도 세밀하게 살펴볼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의 소유자였습니다. 무엇보다 오늘과는 완전히 달라지는 반전 상황까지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하루하루 서로 다른 상황에 직면하게 될 일꾼들을 똑같이 대우해 주었습니다. 그들이 이런 주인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었다면 그렇게 쉽게 원망할 수 없었습니다. 입을 삐죽거리며 투덜댈 수 없었습니다. 그러기는커녕 오히려 머리를 조아리면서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인의 마음은 허물과 죄로 죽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십니다. 당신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입장에서 좋은 편을 선택하여 행동해 주십니다. 공평하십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은 기준을 적용해 주십니다. 사랑이십니다. 급변하는 상황에서도 절대로 변하지 않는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사랑해 주십니다. 긍휼이십니다. 배 아파 낳은 자식에 대한 어머니의 변함없는 마음으로 생각해 주십니다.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쉬지 않고 도와주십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당신 자신을 기꺼이 희생제물로 내놓을 정도입니다. 성실하십니다. 언제나 한결같은 자세를 견지해 주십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저와 여러분이 받아 누리기에는 너무나도 과분한 은혜를 넘치도록 풍성하게 베풀어 주십니다. 어머니가 어찌 제 젖먹이를 잊겠느냐? 제 태에서 난 아들을 어찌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비록 어머니가 자식을 잊어버린다 해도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겠다라는 약속이 있다면 당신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보다 훨씬 큽니다. 훨씬 높습니다. 훨씬 넓습니다. 인륜이 땅에 떨어진 어느 날 형편상 어린 자녀를 버려서 죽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오히려 당신을 버리고 떠나버린 백성들까지도 잊지 않으십니다. 기억해 주십니다. 지극히 짧은 순간인 찰나조차도 떠나지 않고 함께 해 주십니다. 언제나 늘 항상 더불어 동행해 주십니다. 죄악의 한가운데 머물러 있을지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라는 약속대로 당신을 버리고 떠난 백성들이 회개하고 죄로부터 돌아서기를 바라십니다. 돌아서기만 하면 조금도 지체하지 않고 용서해 주십니다. 언제든지 용서해 주십니다. 수없이 반복해서 용서해 주십니다. 용서하고 또 용서해 주십니다. 변개함도 없고 변함도 없으신 당신을 여지없이 보여주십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필요한 사람, 환경, 물질은 물론 은혜까지 더할 나위 없을 정도로 충분히 공급해 주십니다. 그는 모든 연약한 마음과 불안에서 노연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하나님을 알고 그분 안에 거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알게 된다면 당신은 현재의 고난으로 인해 불안해하거나 절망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수시로 찾아와서는 절대로 떠나려 하지 않고 오히려 따리를 틀고 끊임없이 괴롭히는 불안과 절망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갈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떻습니까? 순간순간 오직 하나님 한 분만 갈망하고 있습니까? 그는 이집트 최고 학문들을 두루 섭렵했습니다. 말에 관한 누구에게도 지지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무엇인가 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자신만만했습니다.
현실은 완전히 반대로 돌아갔습니다. 살인이라는 전혀 예기치 않았던 끔찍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도망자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살기 위해서 더 이상 달릴 수 없을 때까지 무작정 달렸습니다. 지쳐 쓰러질 때까지 달렸습니다. 그가 얼마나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착한 곳에서 무려 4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양을 치면서 살았습니다. 당당하고 자신만만했던 예전의 모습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고 싶다는 생각은 마음에서 지워진 지 이미 오래였습니다. 그야말로 무기력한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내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아닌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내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힘겨웠을까요? 그날도 평소처럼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불이 붙은 떨기나무는 타지 않았습니다. 타서 없어지지도 않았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직접 체험했습니다. 동시에 그는 거룩하게 구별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이제까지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었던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바로의 손으로부터 건져낼 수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 몇 날 며칠 밤을 지새우며 세워두었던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들은 왕의 신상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뜨겁게 달궈진 가마솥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일생일대의 위기였습니다. 회유와 협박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죽더라도 믿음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달궈진 가마솥에 던져졌습니다. 이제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3명이 던져졌는데 4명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 사람의 모습은 신의 아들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재하셨습니다. 함께 하셨습니다. 동시에 그들을 묶고 있던 결박이 풀렸습니다. 불에 상하지 않았습니다. 머리털도 그을리지 않았습니다. 입고 있었던 옷의 색깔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불에 탄 냄새도 나지 않았습니다. 이후 그들의 삶은 이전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하늘로부터 불이 내리는 응답을 받았던 선지자도, 오랫동안 굶주린 사자굴 속에 던져졌다가 기적적으로 살아난 선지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온전히 몰두할 수 있었습니다. 호흡하는 모든 순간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뜨겁게 갈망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원하는 때, 당신이 원하는 장소에서 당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그들을 사용할 수 있으셨습니다. 그들을 위한 훨씬 깊고 훨씬 넓고 훨씬 높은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볼 수 있었습니다. 만질 수 있었습니다. 다룰 수 있었습니다. 가치 있는 것과 가치 없는 것이 무엇인지 지극히 자연스럽게, 그렇지만 가장 정확하게 구별할 수 있었습니다. 소유의 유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되는 참된 기쁨까지 누릴 수 있었습니다. 설명하기 힘든 신비로 가득 찬 놀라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시인을 사람이 아니라 벌레처럼 하찮게 취급했습니다. 볼 때마다 머리를 흔들면서 비웃었습니다. 멸시했습니다. 조롱했습니다. 입에 담지 못할 저주를 쏟아놓았습니다. 모욕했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신뢰하던 자가 아니냐? 어째서 그가 너를 구해주지 않느냐? 만일 여호와가 너를 좋아하신다면 어째서 너를 돕지 않느냐라고 빈정거렸습니다. 무서운 황소들처럼 애워쌌습니다. 개떼처럼 둘러쌌습니다. 먹이를 찾아다니며 으르렁거리는 사자들처럼 입을 크게 벌리고 달려들었습니다. 손발을 물어 뜯었습니다. 뼈 하나하나를 셀 수 있을 정도로 수척해진 시인을 지극히 흐뭇한 눈초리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시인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갈망했습니다. 한 사람이 늦은 밤중에 손님을 받았습니다. 대접할 빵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손님을 굶긴 상태에서 그대로 재울 수는 없었습니다. 자신의 집을 찾아온 손님에 대한 예의가 아니었습니다. 그야말로 절박했습니다. 곰곰이 생각하는 끝에 이웃집을 찾았습니다. 빵 몇 개만 구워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친구가 여행 중에 자신을 찾아왔는데 대접할 것이 없어서 그렇다는 설명까지 자세하게 덧붙였습니다. 여기까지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를 괴롭히지 말게, 문이 이미 잠겼고 아이들도 나와 함께 침대에 누웠다네. 일어나서 자네에게 줄 수가 없네라고 대답할 사람이 있겠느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차마 거절하지는 못하지 않겠느냐는 뜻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웃은 그의 청에 응답하기 위해서 잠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굳게 잠가두었던 문빗장을 열었습니다. 빵 몇 개를 나눠 주었습니다. 우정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쉬지 않고 간절하게 졸라댔기 때문입니다. 갈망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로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라고 요구하셨습니다. 다른 것은 모두 다 포기할 수 있지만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최종적이고 궁극적인 단 하나의 갈망이 무엇인지 확인해보라고 요구하셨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져야만 하는 갈망이 무엇인지 확인해보라고 요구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갖춰야 하는 단 하나의 경쟁력은 하나님입니다. 부, 명예, 권세, 영향력, 건강 등은 허울에 불과합니다. 그는 오 나의 주 하나님, 주님은 나를 허무의 집에서 깨우셨습니다. 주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 안에서 나를 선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만드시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은 어머니의 태중에 있을 때부터 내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내게 호흡과 빛과 활기를 주셨고 삶의 모든 순간 동행하셨습니다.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내게 다가오시고 이렇게 소중히 여겨주시는 크신 사랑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신실함을 내 속에 창조해 주십시오. 이제 주님을 굳게 의지하고 온종일 주님만 갈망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어머니의 뱃속에 잉태되기 전부터 자신을 알고 계셨고 세상에 보내주셨고 사랑해 주셨고 오늘까지 삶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고 계시는 하나님 한 분만 갈망하겠다고 기도했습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채 도망치듯 집을 떠난 그는 갑부가 되었습니다. 부러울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두려운 형 앞에는 감히 설 자신이 없었습니다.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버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천사를 놓지 않았습니다. 사기꾼에 불과한 자신을 찾아주신 하나님을 놓지 않았습니다. 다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정을 토해냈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갈망했습니다. 두렵고 떨렸던 상황은 하나님의 축복과 함께 순식간에 해결되었습니다. 환난과 시험의 때 오직 하나님 한 분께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아무리 생각하고 또 생각해봐도 도무지 이유를 알 수 없는 불안과 두려움과 공포가 밀려 들어올 때는 더욱더 하나님께 몰두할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갈망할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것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누리기에는 과분한 훈수를 준비해 주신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삶, 수시로 찾아와서는 절대로 떠나지 않고 괴롭히는 불안과 두려움과 공포를 이기는 복된 삶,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더 넓고 더 깊고 더 높은 차원의 삶을 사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